어떻게 했어? 일로 와봐. 어떻게 하는 거야, 그거? 뭐 한 거야, 지금?
이게 하는 거야.
어떻게? 가까이 와봐. 헉! <laughs> 아니, 이거 엄마 화장품 아니야? 어? 이리 와봐. 너 엄마, 그, 너 엄마 거 그렇게 막 해도 돼?
응.
아빠 보여줘봐. 이쁘다. 이리 와봐. 가까이 와봐. 보여줘봐. 또 칠일.
간, 가는 내 뿌리.
<laughs>
간,
꼭 여자 같아.
이리 와봐. 강현아. 강현아, 이리 와봐.
그걸 발라가면서 이쁘지 이쁘지 하면서 내 거 내 거 내 거 내 거.
아니, 쟤 누가 저런 걸 줬어?
내 가방을 도져가지고 그걸 보더니 그렇게 하는 건지 어떻게 아냐 글쎄. 아유 이쁘지.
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?
얘 꼭 여자 같아. 어, 어. 응, 응, 할머니 해봐.
엄마 해봐.
강현이 일로 와봐.
<laughs> 너, 너 찍어준대.
아빠가 찍어줄게. 일로 와봐.
응, 봐봐.
아, 이쁜 모습을 강현이도 봐야지. 춤추려고?
꼭 여자 같아. 사진 찍어달라 그래. 아빠한테 가서. 사진 찍어달라 그래. 짜잔. 짜잔.
강희야, 강현이 좀 데려와봐. 노, 노래, 야, 노래, 노래, 노래 불러봐. 저거, 어? 강현이 춤 좀 추게.
바나나 차차 바나나 차차 다 같이 라라라라라 차차 바나나 차차 바나나 차차 다 같이 라라라라라 후 엄마 엄마 바나나나 예 사주세요.
야야야야.
바나나 차차 아빠 아빠 바나나나 예 너무 너무 맛있어. 바나나 차차 예 기르면 기기 차라 차차차 헤이 먹으면 힘이 으라차차차 헤이 할아버지도 할머니도
자, 무슨
바나나 차차
또 다른 노래 불러봐. 강현아, 일로 와봐. 강현아, 아빠가 좀 찍어줄게.
왜요?
아필로 바라바라바라밤 붐치키 붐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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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필로 바라바라바라밤 치키 붐붐 치키 붐붐.
아이고. 이,
Oh my god 김치.
다른 노래 불러봐. 다른 노래. 또.
다른 노래?
응.
둠, 치, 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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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, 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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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, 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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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, 둠, 치, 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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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, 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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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, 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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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, 둠, 치, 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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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, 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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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, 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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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.
외계, 그 외계인 노래 뭐 있잖아.
땀이 또 코스이다. 아, 아, 땀이 또 코스이다. 아, 어이? 땀이 또 코스이다. 아, 아, 땀이 또 코스이다. 아, 어이?
트로트 해봐, 트로트.
쿵짜 쿵짜 쿵짜자 쿵짜 내 박자 속에 사랑도 있고 이별도 있고 눈물도 있네. 쭈쭈쭈르르르 쭈쭈 뚜르르르르르르르 뚜르르뚜뚜뚜뚜 뚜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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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르르르르르.
<laughs> 거울 봐놓고 해야지. 아빠 봐봐. 아빠 가까이서 보여줘봐. 어떻게 칠했어? 아빠도 칠, <laughs> 아빠 안 칠해. 아빠 소원 풀었네. 아빠 딸, 딸, 아빠는 강현이가 딸이었으면 좋았을 텐데, 라는 생각을 많이 했거든. 근데 딸이네, 보니까.
닦아.
강현이 딸이야?
응.
응. 거기 이불에 하지 마. <gasps> 옷에도 다 묻었다. 너 큰일 났다, 야. 음. 할머니한테 가서 닦아주세요. 그래.
이건 비싼 거야?
비싼 거야. 비싼 거냐고?
응.
엄청 비싼 거지. 너 어떻게 할 거야, 그거.
이거 엄청 비싼 거야? 이거.